일 점 오 터보 가솔린에 아이신 육 단 변속기이기 때문에 엔진 룸에 비해서 엔진도 작아. 기타 뭐 열을 받는 세팅도 아니야. 항상 쌍용차들은 엔진에 비해서 출력이 많이 detune돼 있어. 그러니까 야, 나는 월드콘을 열 개 먹을 수 있어 하는데 세팅을 월드콘 여섯 개만 먹는 걸로 해놓은 거야. 그러면 부하를 덜 받겠죠. 냉방병 이런 거 덜 걸리겠지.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, 실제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성능을 줄여놓으면 차는 부하를 덜 받는다. 일본 차들이 좀 그런 게 강해요. 부속들 뭐 자체가 좀 좋다 그런 것도 있는데, 내가 뭐 베라에서 패밀리를 하나 먹을 수 있어. 근데 뭐 파인트 정도로 줄여놓고, 항상 일본 차는 그런 식이 많기 때문에. 근데 독일 차는 감자탕 중짜 먹을 수 있는데 거의 한 대자로 출력을 맞춰놔. 그러니까 출력 이런 게 끝장나버려. 성능도 장난 아니야. 근데 그만큼 열을 많이 받고 누유나 누수가 많아진다. 사람도 열 많이 받으면 막 여기 핏줄 터지고 막 드라마 보면 막 이러면 쓰러지는 거 있죠. 자동차도 똑같아요. 열을 많이 받고 부하를 많이 받으면 어느 하나가 펑 터져서 으악 하고 경고등 뜨고 사업소로 달려가는 거다. 근데 세상에 달리기를 좋아하는 사람, 자동차를 혹사시키는 사람들, 그 누가 뷰티풀 코란도를 구매할까? 그런 싹이 있는 양반들은 다 스포티지 사러 갔다. 뷰티풀 코란도 제가 아무리 봐도 혹사시키는 양반을 본 적이 없어. 진짜로. 차가 보면 뭐 그냥 그냥 좀 장점이 없는 것 같아. 근데 차값이 싸잖아, 중고로 봤을 때. 그리고 전 주인이 험하게 타는 양반들이 거의 없다는 거.